오늘의 말씀은 민수기 20장 22절부터 29절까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가데스를 떠나 호르산에 이르렀더니 여호와께서 에돔 땅 변경 호르산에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시니라.
아론은 그 조상들에게로 돌아가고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준 땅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므리바 물에서 내 말을 거역한 까닭이니라. 너는 아론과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데리고 호르산에 올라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라. 아론은 거기서 죽어 그 조상에게로 돌아가리라.
모세가 여호와의 명령을 따라 그들과 함께 회중의 목전에서 호르산에 오르니라. 모세가 아론의 옷을 벗겨 그의 아들 엘르아살에게 입히매 아론이 그 산 꼭대기에서 죽으니라. 모세와 엘르아살이 산에서 내려오니 온 회중 곧 이스라엘 온 족속이 아론이 죽은 것을 보고 그를 위하여 30일 동안 애곡하였더라.
아론은 모세와 함께 백성을 이끄는데 큰 역할을 감당했던 위대한 리더이자 이스라엘을 대표해 하나님 앞에 선 대제사장입니다. 하지만 그의 역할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는 므리바 사건 때 하나님의 명령에 따르지 않은 일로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된 것을 기꺼이 받아들이며 아들 엘르아살에게 자신의 대제사장 의복을 넘기는 마지막 사명을 감당한 뒤 조용히 죽음을 맞이합니다. 평생의 꿈이 좌절되었지만 담담히 다음 세대에게 직분을 넘긴 아론처럼 하나님의 사람은 그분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멈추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통해 일하실 때 그것이 반드시 나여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우리의 실패나 한계, 능력과 계획을 넘어 사람에서 사람으로, 세대에서 세대로 이어지며 주님이 직접 이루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말씀에 대한 순종은 생명이 되어 열매를 맺지만 자신의 방법대로 행함은 하나님께 반역이 되고 죽음으로 이어짐을 깨닫습니다. 세상의 지혜가 충만한 이 시대에 하나님 뜻에만 순종하게 하소서. 말씀을 의지하며 맡겨주신 사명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